세상에 이 비 온 거 좀 보세요. 이 주간 조금 조금 와가지고 평균 팔십 밀리미터 왔다가 지금까지 온 게 사백 밀리미터 왔댔는데 앞으로 삼백 밀리미터가 더 온대 있는데 어떡하면 좋아요.
아, 너무, 응,
이거 좀 봐요. 이거.
응,
이거 완전히 하천이 아니라 계곡이 돼버렸어.
응, 응, 응.
계곡. 이거 봐, 이거 봐.
그래, 가보자.
어머나, 겁나잖아. 와,
너무 시원하다, 이게, 이게 진짜.
이거 좀 봐봐. 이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오늘 주일 예배 다 드리고 오후 예배까지 하고 지금 왔는데 이거 좀 봐봐.
어, 어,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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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이런 적 여기 평내호평 살면서 팔 년째 살면서 이, 이 처음 봐.
어.
어? 구례도 물에 잠겼대잖아. 구례 팔십 년 만에 소양강 뭐 넘쳐, 아니야, 소양강이 아니라 어디? 섬진강 넘쳐가지고 구례가 다 물에 잠겼대.
내가, 근데 내가 오늘 오면서, 오면서 한강 있잖아요.
어, 이거 좀 봐봐. 어머, 어머. 어, 어.
다리를 이렇게 우산차 타고 오면서 보니까 한강이, 와, 한강도 난리더라고.
이거, 이거 경계. 어. 이거 장난 아니야, 그죠?
넘실거리고 막 그냥.
아유, 세상에 우리가 이런 세월을 삽니다, 지금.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될, 될 때입니다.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서 이렇게 된 거야. 야, 이거 봐라, 이거. 아유, 주여.